어머.
아니, 쭉 떼야지.
아, 그렇네.
<laughs> 천천히, 천천히.
엥? 그냥 쏙 벗겨지는데? 완전? 아, 칼 같은 거 가져올걸. <laughs> 맞지?
응. 앞으로 벗겨야 되지 않을까?
이! 이!
<laughs> 야, 이거 영상 찍는 의미가 있니?
이거 뭐야? 이거 진짜 하는 거야?
아, 빼. 아. 가운데로.
차 안 오지?
응. 앞에, 앞에.
의자! 또 있어? 아, 아 뭐야? 왜 이렇게 못 찍어? <laughs> 이건 아니야?
열어.
아, 그냥 넣자? 아닌가?
떼, 떼.
안 떼져. 어. 아, 진짜 많다. 아, 이거 진짜 많다. 아, 뜯을 기회를 줄게. 재밌어 보이지?
와, 고마워.
됐어. 그러면.
다 놓치셨어요, 우리 서현님.
노랭이도 떼줘.
오늘의 환토스
아, 그만해.
언박싱. 이것도 빼버린다. 그래도 조금 정성스럽게 할게.
응, 고마워.
됐어?
응.
됐어?
응. 아! 그래서.
아이고, 묻다고 다니죠.
사고 나지 말고, 죽지 말고.
웃지 말라고.
아, 왜 저래? <laughs> 이게 맞아?
주유 전 엔진 주유할 유조 주유하실 금액 휘발유를
어머.
5만 원.
취소하셨습니다. 정전기 주유 전 엔진 주유하실 휘발유를 보너스 카드 할부 개월 수를 선택하 신용카드를 그림과 같이 넣어주십시오.
너무 춥다, 진짜.
카드를 넣어주세요.
노래를 틀고. 아, 떨려. 아, 떨려.